놀이로 채우는 생각 주머니.
유아의 놀이를 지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작된 자료입니다. 유치원 환경과 유아의 특성에 맞게 마중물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무슨 놀이를 할까요?
봄꽃 볼링 놀이.
봄꽃 볼링핀을 만들어 볼링 놀이를 해요.
놀이 방법. 봄꽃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고 봄꽃 볼링핀을 만들어 봄꽃 볼링놀이를 해요. 놀이 준비. 페트병, 종이컵, 요구르트병, 휴지심 등 볼링핀의 재료는 다양한 재활용품을 활용할 수 있어요. 유아들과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준비해요. 탱탱볼, 비치볼, 볼풀공과 같은 다양한 종류의 공과 테이프, 풀 등 볼링공의 재료는 굴러갈 수 있는 종류 모두 활용할 수 있어요. 유아들과 함께 볼링공을 정해요. 볼링공은 유아들이 스스로 탐색 및 선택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해 주세요. 볼링핀을 세우는 방법은 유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며 정할 수 있어요. 볼링놀이는 팀, 개인 둘 다 가능하고 유아 연령 및 상황에 따라 게임 방법을 정할 수 있어요. 계획한 게임 방법 외에도 유아들이 제안하는 방법을 적극 수용하며 창의적인 게임 활동으로 진행할 수 있어요. 놀아볼까요? 봄꽃 이야기 나누기.
바깥에서 관찰한 봄꽃에 대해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누어요.
친구들, 바깥에서 어떤 꽃을 볼 수 있었나요?
목련, 매화, 개나리가 있어요. 수선화, 벚꽃, 진달래, 유채꽃도 있어요. 음, 튤립, 민들레, 금낭화도 봤던 것 같아요.
목련, 매화, 개나리, 수선화, 벚꽃, 진달래, 유채꽃, 튤립, 민들레, 금낭화 등을 볼 수 있었어요.
볼링핀 정하기.
봄꽃 볼링핀은 무엇으로 하면 좋을까요?
음, 잘 쓰러질 수 있는 물건으로 해요. 페트병이나 요구르트병이요. 휴지심이요.
좋아요. 그런, 그런 재활용품들을 이용해서 같이 봄꽃 볼링핀을 만들어 볼까요?
네.
봄꽃 볼링핀 만들기. 페트병 위에 봄꽃 그림 그리기, 종이접기 등 다양한 방법으로 봄꽃 볼링핀을 만들어요. 봄꽃 볼링놀이 하기.
우리가 만든 봄꽃 볼링핀을 세워 함께 볼링놀이를 해봐요.
네.
볼링놀이를 어떻게 하면 더 재밌을까요?
첫 번째, 출발선과 볼링핀의 위치를 친구들과 함께 정해요. 두 번째, 우리가 만든 볼링핀을 세워요. 세 번째, 출발선에서 공을 굴려요. 네 번째, 한 번에 모두 넘어뜨리면 스트라이크라고 외쳐요. 다섯 번째, 남아있는 볼링핀이 있으면 한 번 더 굴려요. 여섯 번째, 점수를 기록해요.
볼링놀이를 하기 전에 즐겁게 놀이하려면 어떤 약속을 지켜야 할까요?
재미있는 놀이를 위해 출발선을 지켜서 놀이해요.
공을 세게 던지면 위험해요. 볼링핀을 향해 공을 굴려서 놀이해요.
A팀 힘내라! A팀 화이팅! A팀 힘내라! A팀 화이팅!
게임에 참여하는 친구를 응원해요.
팀별로 점수를 세어보며 놀이를 마무리해주세요.
쓰러뜨린 봄꽃 볼링핀의 개수를 다 같이 세어볼까요?
네!
자, 먼저 A팀부터
하나, 둘, 셋, 넷.
넷,
놀이 약속을 지키면서 함께 봄꽃 볼링 놀이를 해요.
다음에 또 놀아요.
다음에 또 놀아요.
안녕.
안녕.